축구팬 여러분이 고대했던 바로 그 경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마치 전쟁이 시작된 그런 기분입니다.
자, 알라바 리턴 패스. 자, 에우제비우, 안드레아스 브레메. 태클로 공 벗어납니다. 터치하는 데이비스. 고레츠카. 어느 팀 소유인가요? 자, 스로인입니다. 잔루카 잠브로타. 굴리트가 건네봤습니다. 자, 발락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자, 슈팅까지 가나요?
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양발을 잘 쓰는 페리시치. 이반 페리시치, 기용해보면 장점을 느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아, 그렇죠. 양발을 활용한 침투와 크로스 능력도 좋지만 결정력도 있거든요.
네. 굴리트가 건네봤습니다. 블랙팬서 에우제비우 들어갔어요. 오프닝 골이 터집니다. 선제골입니다. 결국은 득점합니다. 아, 오늘 경기 사실 치열한 접전이 될 줄 알았는데 한 팀이 일방적으로 슈팅을 많이 때렸거든요. 결국 그 중에 하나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상당히 팽팽한 경기로 예상을 했었는데요. 오늘 잘하네요. 오늘 슈팅도 많고 득점도 확실히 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한국 팬들이 이곳 올드 트래포드에 방문하셨을 텐데요. 아, 한국의 프리미어리그를 전파시킨 근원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렇죠. 또 이곳 올트래포드에 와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경기장 분위기가 정말 환상적이죠. 아, 오늘 수비진이 너무 불안하네요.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평소의 수비 능력과는 다른데요. 오늘 정신무장을 제대로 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 네드베드 빌드업합니다. 리베리입니다.
잠브로타가 움직입니다. 잔루카 잠브로타, 공수에서 모두 안정적인 능력을 갖고 있는 풀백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풀백으로서 가져야 될 능력을 다 가지고 있어요.
네.
수비력도 있고 또.
네, 타이밍을 잘 못 잡았군요. 옵사이드입니다. 뱅자맹 파바르입니다. 이반 페리시치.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자, 좋은 찬스예요.
다비드 알라바. 공 잡는 발락. 굴리트 어떤 선택을 할까요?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중앙에 열려있는 선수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태클, 크로스를 미연에 방지합니다. 발락 움직입니다. 자, 레반도프스키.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페리시치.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네드베드입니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